벤츠 이이이공 쿠페 차량 입고되었고요. 자, 에코파워팩과 큐엑스디 천 알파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고요. 자, 에코파워팩은 위치는 요 밑에 이렇게 열게 되면 이십삼 암페어 이십삼 씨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에코파워팩은 십이 볼트 입력이 됐을 때 십사 점 칠 볼트 이십 암페어로 충전하는 고속 충전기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한 시간 십 분만 운행하셔도 백 퍼센트 충전이 되고요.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 칠십 시간 동안 블랙박스를 구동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이천 회 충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한국 인증인 케이씨 인증과 자동차 내성 인증인 케이엔 사십일 인증, 그리고 유럽 인증인 씨이 인증과 미국 인증인 에프씨씨 인증까지 해서 네 개의 인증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가 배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도록 자, 작업을 해드렸고요. 자, 아이나비 큐엑스디 천 알파와 벤츠 순정 그대로 냅두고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아이나비 큐엑스디 천 알파 같은 경우에는 앞뒤 모두 풀에이치디, 풀에이치디고요. 그리고 나이트 비전이 적용돼서 밤에도 낮처럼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. 자, 그리고, 어, 이 중고장터에 하도 많이 올라와서 이제 조도, 조도 안 갖는 블랙박스, 조도 안 갖는 블랙박스, 쓰레기 블랙박스를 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같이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벤츠 정품 조도 안, 안 갖는 블랙박스와 그리고 아이나비 큐엑스디 천 장착을 완료하였고요. 뒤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이, 아이나비 큐엑스디 천 알파 풀에이치디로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